음, 안녕하세요. 이번 강의에서는 사랑하는 애인을 위한 나만의 러브레터 디자인 작업을 하는 그런 강좌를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토샵으로 이 작업은 할 수가 있는데요. 여러분이 포토샵이나 일러스트 같은 프로그램을 조금만 다루실 수 있으셔도 뭐 편지지나 카드나 다, 다른 다양한 그런 디자인적인 작업을 모두 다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요즘에는 뭐 미니홈피나 싸이월드 같은 것도 많이 하시는데요. 포토샵만 다룰 줄 아신다면은 뭐 나만의 사진을 예쁘게 보정도 할 수가 있고 레이아웃에서 예쁘게 꾸밀 수도 있으니까 이제 포토샵의 기본적인 기능을 익히셔서 이와 같은 많은 다양한 디자인 작업을 한번 해보시면 이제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시중에 보면 다양하고 예쁜 편지지들이 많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지만 자신이 직접 디자인을 한 편지지는 세상에 이제 단 하나밖에 없는 소중한 의미가 될 수 있기 때문에요. 이렇게 나만의 디자인 작업을 해서 이렇게 내가 만약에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면 가족도 괜찮고요. 뭐 다른 분들에게 이렇게 편지를 써서 선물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또한 편지 디자인 응용을 해서 레포트 제출한다거나 뭐 이력서 배경으로 이제 사용을 할 수도 있고요. 이와 같은 것도 뭐 나만의 다이어리를 만들 수도 있고 일기장을 만들 수 있고 다양하게 이제 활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작업이기 때문에 이제 본 강의를 통해서 포토샵 기능들도 한 번씩 익혀보시고 이런 디자인 작업도 하셔서 나중에 다양하게 활용을 해보시면 여러분한테도 이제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디자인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다양하고 다른 느낌을 줄 수 있는 이런 편지지, 속지도 이렇게 만들 수 있으니까요. 한번 이제 여러분도 저와 같이 한번 만들어 보면서 한번 포토샵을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포토샵이라는 프로그램을 한번 열어서요. 이와 같은 편지 디자인을 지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포토샵으로 프로그램 열어서 이와 같은 편지지 속지 디자인을 하나 열어보았습니다. 뭐 파일 여실 때는요, 파일에서 오픈하셔서 이렇게 원하는 위치에서 이렇게 여시면 되고요. 이제 이와 같은 편지지를 한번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여러분 제작하실 때는 파일에서 New 하셔서 새 창 여시기 바랍니다. 파일에서 New 하시면 이렇게 새 창을 열 수 있는 옵션이 나온대요. 여기 이름에 해당하는 뭐 편지지라고 적으시고요. 창을 뭐 width 값과 height 값을 저는 칠백오십구에 천팔육으로 지정을, 픽셀로 지정을 하고 OK 버튼을 클릭을 해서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나의 새 창이 열렸죠. 여기다가 이와 같은 디자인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금 새 창을 하나 열면 백그라운드라는 레이어가 생성이 됩니다. 백그라운드에다가 작업을 하지 마시고요. 레이어를 여기서 클릭을 해서 레이어 일에다가 추가 추가 작업을 하시면서 작업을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 전체적으로 살짝 보시면은 핑크색 톤이 배경으로 깔렸죠? 스포이드 선택을 하셔서 마우스 한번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색상이 흰색이 아닌 분홍색이 이렇게 뒷 배경에 깔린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저희도 이 색상 선택을 하고요. 여기 보시면 페인터 툴이 있죠? 여기서 Paint Pocket Tool을 선택을 해서 마우스 왼쪽 한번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색상이 지정이 됐습니다. 우리는 좀 더 뭐 진하거나 밝은 색 하고 싶다 하실 경우에는 여기서 Color Picker에서 값을 조절을 하신 다음에 그 페인터 툴로 한번 클릭을 하시면 색상이 바뀌게 됩니다. 그 다음에 보시면 테두리에 이렇게 색상이 지어졌죠? 저희도 스포이드를 사용을 해서 색상 값을 추출해내고요. 이렇게 레이어를 추가를 해서 선택 툴을 선택을 하시고 이와 같이 선택을 해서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시면은 이렇게 쭉 드래그를 하신 다음에 하신 다음에 여기 Edit에서 스트로크 있습니다. 스트로크 선택을 하셔서 이렇게 테두리 값을 주시면 이렇게 테두리가 지정이 되었죠. 이거 이대로 하셔도 되고요. 뭐 이거 위치 조절을 하실 경우에는 선택 툴로 선택을 하셔서 컨트롤 키와 뭐 화살표 같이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조절을 하셔도 됩니다. 컨트롤 플러스 하시면 확대가 되고요. 컨트롤 마이너스 하시면 축소가 됩니다. 그 다음에 스페이스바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화면이 이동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공간을 동일하게 주겠습니다. 이렇게 드래그를 하시면 지금 높이 값이 육이죠. 그리고 여기는 가로 값이 지금 십일이에요. 그러니까 가로 이 공간을 육으로 또 잡겠습니다. 이렇게 쭉 선택 툴로 선택을 하시면 이 육 픽셀 정도의 지정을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 줄자 보이시죠? 이거를 그냥 쭉 드래그를 하시면 이렇게 하나의 선이 이렇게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게 안 보이시는 분들은 여기 View에서 룰러라고 있죠? 단축키로는 컨트롤 R입니다. 룰러를 체크를 해주시면은 이렇게 이 부분이 생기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쭉 드래그를 해서 이렇게 지금 가로 사이즈가 굉장히 세로 사이즈가 넓은데 이렇게 컨트롤 키 누르고 이렇게 이동을 하시면 이렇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저희가 육 픽셀로 높이 값을 주겠습니다. 여기 info 창에서 H 값 보시고 이렇게 선택을 하셔서요. 그 다음에 이렇게 이 룰러를 이렇게 적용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고요. 이것도 컨트롤 키를 눌러서 이렇게 위치를 좀 조절을 했습니다. 이 부분은 이제 이 부분이 잘렸죠? 컨트롤과 Alt 키 같이 눌러서 쭉 드래그 하시면 이렇게 복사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만드시면 되고요. 이 부분도 컨트롤과 Alt 키 눌러서 쭉 드래그 하시면 복사가 되고요. 이쪽도 오른쪽도 육 픽셀 잡고 육 픽셀 잡고요. 이렇게 위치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 줄자를 활용을 해서 이렇게 해줍니다. 그 다음에 높이 값도 쭉 드래그를 하셔서 컨트롤 플러스와 컨트롤 마이너스 키 활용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쭉 드래그를 하시면 이와 같이 하나가 테두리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테두리를 만들어 보았고요. 여기 보시면 꽃 이미지가 있죠. 꽃 이미지를 하나 불러오겠습니다. 파일에서 오픈하시면 이미지를 불러올 수가 있고요. 원하는 그 위치에서 이미지를 불러와 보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택을 하시고 열기 버튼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하나 이미지가 열리죠. 근데 사이즈가 너무 크기 때문에 사이즈를 조절을 하겠습니다. 이 창에서 이 창 선택을 하시고요. 마우스 오른쪽 클릭을 하시면 이미지 사이즈라고 나옵니다. 이거 선택을 하시고요. 뭐 width 값을 한 오백 정도로 주면 높이 값은 그 비례로 자동으로 이렇게 바뀌게 됩니다. 오케이 버튼 클릭을 하신 다음에 선택 툴, 그 이동 툴 선택을 하시고요. 단축키는 V고요. 이동 툴 선택을 하셔서 이렇게 쭉 드래그를 하시면 이쪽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게 좌우가 바뀌었죠? 이렇게 쭉 드래그를 한 다음에 이 이미지의 좌우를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Edit에서 Transform 보시면 제일 그 밑에서 위에 부분이 있어요. Transform에서 Flip Horizontal이라고 있는데 이거를 체크를 해주시면은 이렇게 이미지의 좌우가 바뀌게 됩니다. 그 다음에 적절한 위치에다가 배치를 하고요. 이미지가 너무 진하기 때문에 글씨를 써야 되면은 이제 이미지가 너무 진하면은 글씨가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이 이미지를 연하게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마스크 툴 선택을 하셔서 하면 되고요. 이미지 레이어 선택을 하시고 여기 보시면 카메라 모양에 클릭을 하시면 마스크 툴을 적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라디언트 툴을 선택을 해주시고요.
여기 보시면 이 컬러 값을 검정색에서 흰색인 거를 체크를 해주시고 오케이 버튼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그냥 쭉 드래그만 하시면 이런 식으로 마스크 툴을 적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렇게 하시다가 내가 원하는 부분만 지우개 툴을 선택을 하셔서 이렇게 테두리가 좀 부드러운 걸 선택을 하시고요. 이와 같이 선택하셔서 이렇게 살살 이렇게 지워주시면 또 하나의 이미지가 완성이 됩니다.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고요. 이 부분이 또 너무 진하다 하실 경우에는 opacity 값을 살짝 연하게 조절을 해주시면 이렇게 하나의 꽃 이미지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거 이미지 사이즈를 좀 키우고 싶을 경우에는 컨트롤 T 하셔서 이렇게 살짝 키우셔도 됩니다. 컨트롤 T 하신 다음에 키우시고요. 엔터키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확대된 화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이렇게 무늬가 되어 있죠. 이 무늬는 지금 무늬가 굉장히 많은데 이건 패턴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패턴은 어떻게 만드시냐면 파일에서 새 창을 하나 열어보겠습니다. 작은 창, 뭐 삼백에서 삼백인 작은 창을 하나 열고요. 오케이 버튼을 클릭을 하신 다음에 레이어를 추가를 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스포이드로 색상값 선택을 하시고요. 이와 같이 네모난 이런 패턴이 있죠. 패턴은 모양이 계속 같은 경우를 이제 패턴이라고 하고요. 이렇게 하나 선택을 해서 브러쉬로 하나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패턴이 만들어지면 되겠다 싶으실 경우에는 이렇게 만드시면 되고요. 뭐 너무 가늘게 그려졌을 경우에는 히스토리를 사용을 해서 위로 올라가시면 되겠죠. 패턴의 경우는 이렇게 창을 작게 만드시는 게 좋습니다. 크롭 툴 사용을 하셔서 이렇게 쭉 드래그를 하셔서 창을 작게 만드시고요. 그 다음에 엔터키를 치시면 이렇게 작은 창이 하나 생기게 됩니다. 브러쉬 툴 선택을 하셔서 이렇게 Shift 키를 누르고 이렇게 쭉 드래그를 하시면 반듯한 이런 직선을 그릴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만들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패턴으로 저장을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Edit에서 Define Pattern이 있죠. 이거 선택을 하셔서 패턴 이름을 입력을 하시고요. 오케이 버튼 클릭을 하시면 패턴으로 저장이 하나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 편지지 창으로 들어, 돌아와서요. 여기서 레이어를 추가를 하겠습니다. 레이어 하나 추가를 하고요. 여기다가 뭐 패턴이라고 접겠습니다. 여기다 패턴을 넣을 거고요. 여기 보시면 지금 Paint Pocket Tool이 있죠. Gradient Tool 아래에 Paint Pocket Tool을 선택을 하신 다음에 여기 보시면 foreground로 되어 있는데 아래에 패턴이라고 있습니다. 이거를 클릭을 하신 다음에 여기 화살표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이미 저장이 되어 있는 패턴이 있습니다. 뭐 이런 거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패턴이 지정이 되고요. 우리가 아까 만들었던 패턴이 여기 나오죠. 선택을 하시고 이렇게 찍어주시면 저희가 아까 만들었던 이 패턴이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이게 색상이 너무 이게 진할 경우에는 opacity 값을 이렇게 살짝 낮춰주면은 이렇게 해주면은 되겠죠. 그 다음에 뭐 필요 없는 부분은 이렇게 선택 툴 선택을 하셔서 이와 같이 삭제를 해주시면 됩니다. 선택 툴 선택을 하셔서 이렇게 삭제를 해주시면은 이거는 이제 패턴은 저장을 하셔서 따로 사용을 하시기 바랍니다. Yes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저장이 되는데요. 이렇게 파일 이름 적으시고요. 음, 피에스디 파일로 저장을 하시면 피에스디 파일 하나의 피에스디 파일로 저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편지지를 하나 만들어 보았습니다. 여기다가 T 선택을 하셔서 이제 여기다가 뭐 여러분이 사랑하는 누군가에게 티오 해서 이렇게 입력을 하시기 바랍니다. 뭐 사이즈, 글자 사이즈는 드래그 하셔서 여기서 이렇게 수정이 가능하고요. 그다음 뭐 이 아래다가는 from 해서 뭐 누군가의 이름을 적으면 되겠죠. 그 다음에 뭐 다른 사람 그와 나의 뭐 사진이 있을 경우에는 여기다가 뭐 사진 이미지를 배치를 한다거나 글씨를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은 하나의 예쁜 편지지가 완성이 됩니다. 사진을 뭐 불러오실 경우에는 파일에서 오픈하셔서 원하는 위치에 사진을 불러오시고 이동 툴을 사용을 해서 드래그 하셔서 이동을 하시면 되고요. 이런 식으로 이미지 그 편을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뭐 어려운 부분은 아니고요. 여러분이 포토샵 조금만 활용을 할 줄 아신다면 이렇게 편지지나 다양하게 다른 부분도 많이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꼭 기본적인 툴만 익히셔서 이렇게 작업을 해보시기 바라고요. 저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파일에서 세이브나 Save As 하셔서 원하는 내가 원하는 위치에다가 저장하시고요. 포맷 형태를 피에스디 파일로 저장을 하시면 이렇게 피에스디 파일로 저장이 되었습니다. 이미지로 저장을 하실 경우에는 파일에서 Save As나 Save for Web 하셔서요. 그 포맷 형태를 제이피지 파일로 저장을 하시고 저장 버튼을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이미지 파일로 저장이 되었습니다.